양천구 소통 공감 참여 다 함께 행복한 양천.
운동을 해야 되는 건지
운동하면 건강이 좋아지죠.
예?
운동하면 건강이 좋아지잖아요.
이렇게 막아놨는데.
그러니까 이거 막아놓은 건 이 정치방역, 행정방역 이것들이 아주 그냥 인력 낭비, 예산 낭비. 양천구청장부터 조져야 돼 이거. 서울시장까지. 왜 이런 짓을 해가지고 인력 낭비하고 예산 낭비하냐고 이거 쓰잘데없이 말이요.
아니 이게 지금 산에서는 이런 데서는 안 걸리거든요. 코로나가 실내에서나 걸리지.
그럼요. 예. 아이 왜 저 서울시민이나 국민들, 양천 국민들이 세금 내가지고 월급 받아 처먹는 것들이 말이요.
양천구청.
시장이나 구청장이나 얘들이 왜 이런 예산 낭비를 하냐고. 왜 인력 낭비를 해? 예? 정치방역 이거 쏘는 거 완전히 이거 다 가짜라 이거. <clears throat> 프랭카드 이거 말이요. 봐봐. <clears throat> 델타 확진과 백신 접종 완료자에 대한 돌파 감염 우려에 따라 <clears throat> 공원시설 임시 폐쇄한다고 그랬는데, 그럼 백신 접종 이거 저 코로나 바이러스 예방 접종 받은 사람들이 돌파 감염의 염려와 우려가 있으니까 그 핑계로도 공원시설 임시 폐쇄한다고 그러는데 이게 완전히 가짜 아니냐고, 거짓말 아니냐고 이거. 그럼 뭐하러 백신 접종을 받게 해? 예? 못된들. 아니면 해명해봐. 거짓말쟁이들 말이요. 예? 거짓말, 경찰로 나오라 그래. 경찰 새끼 뭐 하는 거야? 이런 것도 하나 못 막고. 뇌물 받아 처먹고 말이야. 편파수사하고 말이야. 경찰들이 말이야. 판검사 새끼들 뭐 하는 거요? 뇌물 받아 처먹고 말이야. 오판하고. 진짜 훌륭한 경찰도 있죠. 있기는 진실하고. 거짓말쟁이 경찰들이 얼마나 많아. 편파수사하고 말이야. 뇌물 받아 처먹고 말이야. 경찰 나오라 그래. 건방지 새끼들 말이야. 내가 경찰 무서워서 할 말 못해? 진실한 경찰도 있어요. 훌륭한 경찰도 있긴 있어. 90% 이상은 거짓말쟁이들 말이야. 뇌물 받아 처먹고 말이야. 편파 수사하고. 대법원장 거짓말의 명수 대법원장 사형시키라. 지금 신문방송에 내려고 지금 다 지금 준비하고 있어 지금.
공무원들이 말이야. 얼마나 거짓말쟁이 대형 사기꾼들하고 놀아나고 말이야. 최문순 도지사로부터 해가지고 청와대, 법원, 판검사 전부 다 대형 사기 공범들 말이야. 다 때려잡아야 돼. 대법원장 사형시켜버려야 돼. 망령들 말이야. 생명 걸고 이거 말이야. 진실하고 공정해야지. 거짓말 무고자, 위증자 그런 것들 편들고 말이요. 판검사가 공범이라니까요. 도적놈하고 공범짓하고 말이요. 사기꾼들하고 공범짓하는 판검사 다 때려잡아야 돼요. 대법원장 사형시켜버려야 돼. 거짓말의 명수. 이게 뭐 백신 접종 완료자에게 대한 돌파 감염 우려에 따라 공원시설 폐쇄, 이런 거짓말쟁이들이 공무원을 하고 있으니 말이야. 아니면 해명해봐.